은퇴라는 말은 어쩌면 오랜 시간 버텨온 노동의 끝에서 마침내 도달한 휴식 같지만 정작 현실은 전혀 다르다. 나이를 먹고 일을 그만두면 그동안 쌓아온 시간과 경험이 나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막상 그 순간이 오면 지켜줄 것은 통장 잔고와 소비 습관뿐이라는 사실을 절감하게 된다. 퇴직금을 받는 날의 안도감도 잠시 관리되지 않는 돈은 흘러가고 쪼개지지 않는 소비는 불안으로 되돌아온다. 결국 은퇴 후 삶의 여유는 얼마나 많이 모았느냐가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지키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닫는 경우가 많다. 은퇴 후에도 여유 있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놀랍게도 돈이 많은 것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방식이 다르다는 데 있다. 이 차이는 은퇴 이후 삶의 방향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든다. 첫 번째 사례는 정년 퇴직한 뒤에도 안정된 삶을 이어가고 있는 60대 초반 김모 씨 이야기다. 김 씨는 대기업에서 오랜 시간 근무한 덕에 퇴직금과 연금을 합치면 적지 않은 금액을 보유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퇴직 직후 고가의 외제차를 구입하고 자녀의 신혼집 자금에 큰 돈을 지출하는 등 본인의 자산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데 집중했다. 초반에는 주변에서도 부러움의 눈길을 보냈지만 3년이 지나자 사정이 달라졌다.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줄어드는 잔고를 보며 그는 불안해졌고 결국 소비를 줄이기 위해 외식도 끊고 자동차도 처분했다. 문제는 이미 지출 구조가 커져버린 상태에서 다시 줄이는 일이 생각보다 어렵다는 점이었다. 김 씨는 이후 재무 상담을 받고 가계 지출을 철저히 재조정하며 겨우 다시 균형을 맞췄지만 여전히 자신이 처음 몇 년간 지나치게 여유를 부린 것을 후회한다고 말한다. 중요한 건 많은 돈이 아니라 그 돈을 얼마나 조심스럽게 관리하느냐는 교훈을 얻은 것이다. 두 번째 사례는 58세에 자영업을 정리하고 은퇴한 뒤 주택연금에 가입해 소득을 조절하며 살아가는 박모 씨 부부의 이야기다. 박 씨는 자영업을 하며 큰 돈을 벌지는 못했지만 은퇴 이후의 삶을 대비해 꾸준히 생활비와 고정지출을 줄이는 훈련을 해왔다. 은퇴 후에는 자녀의 경제적 독립을 유도했고 부부는 외식 대신 손수 식사를 준비하며 소비를 줄였다. 가장 큰 변화는 금융 자산을 관리하는 방식이었다. 그는 수익률보다는 안정성을 중시해 변동성이 큰 투자보다 안정적인 예금과 연금을 중심으로 자산을 운용했다. 여유 있는 삶을 살지는 못하지만 불안하지 않은 삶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그는 만족감을 느낀다. 중요한 건 더 많은 수익이 아니라 예상 가능한 소득과 계획적인 지출의 균형이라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다. 세 번째 사례는 아예 은퇴 후에 새롭게 돈을 관리하는 법을 배운 62세 여성 최모 씨의 이야기다. 그녀는 교직 생활을 마치고 퇴직 후에는 그저 쉬면서 살면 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실제로는 생각보다 지출이 많았고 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다. 그때부터 그는 처음으로 가계부를 쓰기 시작했다. 하루에 얼마나 쓰고 있는지, 어디에 새는 돈이 있는지를 기록하면서 소비를 점검했고 금융교육 강의를 들으며 본인의 금융 문해력을 높이기 위해 노력했다. 특히 그는 필요 없는 보험들을 점검해 중복 가입된 상품은 해지하고 의료비용이 집중되는 영역에 특화된 보험으로 바꾸며 리스크를 줄였다. 또 본인의 지출 성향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면서 생활비를 정액제로 운용하고 일정 금액 이상은 무조건 다음 달로 이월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다. 지금 그는 수입이 크지 않지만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며 적정한 수준에서 삶을 즐기고 있다. 그는 말한다. 여유란 건 결국 돈보다 관리에서 온다고. 이 세 가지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던진다. 은퇴 후 여유 있는 삶을 만드는 데 있어 절대적인 금액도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관리의 기술이다. 같은 퇴직금이라도 누군가는 3년 만에 다 써버리고 누군가는 20년을 견디며 안정적인 생활을 한다. 차이는 단순히 소비 습관의 문제가 아니다. 삶을 어떻게 설계하고 돈을 어떤 기준과 원칙 아래에 운용하느냐의 문제다. 재무적인 자기 점검 능력, 소득 대비 지출의 균형 감각, 예기치 못한 상황을 대비하는 리스크 관리 등이 종합적으로 작동할 때 은퇴 후의 삶은 비로소 여유라는 이름을 얻는다. 은퇴 이후 삶은 본질적으로 예측 불가능한 미래와의 싸움이다. 고정된 소득원은 줄고 지출은 의외의 변수로 인해 계속 발생한다. 건강 악화로 인한 의료비, 자녀의 돌발적인 경제적 위기, 집 수리나 이전과 같은 주거 변화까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반복될 수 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강력한 방어 수단은 철저한 돈의 관리다. 이는 돈을 아끼라는 말이 아니다. 돈을 어떻게 써야 자신을 지킬 수 있는지, 어떻게 써야 후회가 남지 않는지를 아는 태도를 말한다. 이제는 더 이상 얼마나 모았느냐에만 집중할 시대가 아니다. 오히려 그 돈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가 진짜 여유를 결정짓는다. 소득이 줄어드는 시기에는 큰 수익보다는 예측 가능한 지출의 안정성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은퇴 후 진짜 여유란 매일의 소비가 스트레스가 되지 않고 계획대로 돌아갈 때 느낄 수 있다. 결국 은퇴 후 삶의 품질은 통장 잔고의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를 읽는 나의 능력에 따라 달라진다. 돈이 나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돈을 다루는 삶, 그 안에 여유가 있다. 은퇴 이후의 삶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는 자산의 크기가 아니다. 자산의 흐름을 얼마나 잘 통제하고 스스로의 삶을 안정된 구조 안에 놓을 수 있느냐의 문제다. 흔히 사람들은 은퇴 자금을 이야기할 때 얼마가 필요하냐는 질문에만 집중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그 돈을 어떻게 쓸지, 어떻게 유지하고 어떻게 줄어드는 속도를 늦출 것인지에 대한 전략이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바는 은퇴 자산의 절대 금액보다는 지출 구조와 소비 습관의 조화가 여유로운 노후를 결정짓는다는 점이다. 이는 단순히 절약을 권장하는 것이 아니라 재무적 흐름에 대한 이해와 실천의 문제로 이어진다. 예를 들어 같은 금액의 퇴직금을 받은 사람이라도 어떤 이는 5년 만에 다 써버리고 어떤 이는 20년을 나눴으며 버틴다. 이 차이를 만드는 것은 결국 일상적 금융관리 역량이다. 노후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정 지출의 구조화다. 즉 생활비를 정기적으로 계획하고 그것이 소득 범위 내에서 유지되도록 설계하는 능력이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정확한 가계 지출 분석이다. 통장에 얼마가 남았는가 보다 중요한 것은 매달 어떤 고정비가 나가고 어떤 소비가 반복되며 어디에 지출이 새어나가고 있는지를 인식하는 것이다. 많은 은퇴자들이 재무 불안을 겪는 이유는 통제되지 않는 지출과 불규칙한 소비 습관 때문이다. 특히 은퇴 후 초기에는 그동안 수고했으니라는 자기보상 심리가 소비를 자극하고 이로 인해 자산의 흐름이 빠르게 악화되곤 한다. 이 시점에서 자기 통제력을 가지는 것이 여유와 불안을 가르는 분기점이 된다.
둘째로 중요한 관리 전략은 현금 흐름의 시나리오화다. 이는 단순히 예산을 짜는 것을 넘어 예상 가능한 수입과 지출을 구체적인 시간 단위로 시뮬레이션하는 작업이다. 은퇴 이후 소득은 대부분 연금과 일부 투자 수익 또는 퇴직금 이자 정도로 한정되기 때문에 이 흐름이 불안정하면 전체 삶이 흔들린다. 따라서 연금 수령 시기와 방식, 이자 수익률 변동의 영향, 생활비의 계절적 변화를 고려한 유동성 확보 전략 등을 미리 짜두는 것이 필요하다. 금융 자산의 일부를 일정한 정기 수입처럼 분산 수령하는 방법 역시 현금 흐름의 일관성을 확보하는 데 효과적이다. 이를 위해 전문가들은 퇴직 직후 일시금 수령보다는 연금화된 수익 구조로의 전환을 권장하며 소득 대체율을 일정 수준 이상 유지하는 포트폴리오 구성을 강조한다. 셋째는 리스크에 대비한 보험 및 의료비 관리다. 은퇴 이후 가장 큰 지출 변수는 의료비와 긴급 자금이다. 특히 고령화에 따라 의료비 지출이 빠르게 증가하는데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자산 전체를 갉아먹는 주범이 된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은퇴 전후의 보장성 보험 재정비를 권장한다. 중복되거나 과도한 보험은 해지하고 필요한 부분만 효율적으로 구성하는 것이 핵심이다. 특히 실손보험과 중대질병 보장은 필수적인 영역으로 분류되며 여기에 대한 준비가 부실할 경우 예기치 않은 질병 하나가 가계 전체를 뒤흔들 수 있다. 또 하나의 리스크는 자녀 지원에 따른 재정 손실이다. 은퇴 후 자산을 자녀에게 과도하게 지원하는 것은 부모 세대의 재정적 기반을 무너뜨릴 수 있다. 전문가들은 은퇴 이후에는 자녀의 독립을 우선시하고 자산 이전은 계획적이고 제한적으로 하되 반드시 본인의 안정 이후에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넷째는 정서적 소비의 절제다. 은퇴자는 시간과 자유를 얻게 되는 동시에 이전에는 느끼지 못한 고립감과 심리적 공허를 경험하게 된다. 이로 인해 감정 소비가 증가하고 불필요한 지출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외식이나 취미 소비를 넘어 무계획한 여행 지출, 고가의 전자기기 구입, 자녀나 손주에게 선물 등 일시적 만족을 위한 소비가 반복되면 재무 구조는 무너지기 마련이다. 이를 방지하려면 소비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사용한 금액과 감정의 흐름을 연결해보는 훈련이 필요하다. 일기를 쓰거나 가계부를 통해 자신이 소비를 통해 얻으려는 감정적 보상 심리를 분석하고 그 욕구를 다른 방식으로 충족할 수 있는 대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외식 대신 지인과의 공동 요리 모임, 여행 대신 지역 커뮤니티 활동 참여 등으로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 결국 정서적 여유를 위한 소비는 단순한 물질 소비가 아니라 사회적 관계와의 연결에서 오는 심리적 충족감으로 대체할 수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요소는 금융 문해력의 강화다. 은퇴 후에는 더 이상 실수나 시행착오의 여유가 없기에 금융에 대한 기초 지식은 삶의 질과 직결된다. 단순히 상품을 고르는 문제가 아니라 금융상품의 구조, 수수료 체계, 리스크 요소, 수익률 변동 등에 대한 이해가 요구된다. 전문가들은 은퇴 전후 최소한의 금융 교육을 통해 본인의 자산을 스스로 점검하고 판단할 수 있는 기초적 역량을 갖춰야 한다고 말한다. 유튜브 영상이나 온라인 강의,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무료 교육 등 다양한 자원이 있으니 이를 활용해보는 것이 좋다. 특히 자산관리 서비스나 재무상담에 의존하더라도 그 내용을 이해하고 질문할 수 있는 수준의 역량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를 통해 사기성 상품이나 무리한 투자 권유에서 벗어날 수 있고 자신의 자산을 자기 손으로 지키는 힘을 갖게 된다. 결국 은퇴 후 삶의 여유는 돈의 많고 적음보다 그 돈을 얼마나 지혜롭게 다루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필요한 것은 철저한 가계 점검, 계획적인 현금 흐름 관리, 리스크에 대비한 사전 조치, 감정 소비의 통제, 그리고 금융 지식의 지속적인 학습이다. 이러한 기반이 갖춰질 때 비로소 은퇴는 불안이 아닌 여유의 시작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그 여유는 단순히 물질적 풍요가 아니라 스스로 삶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자기 효능감에서 비롯된다. 결국 은퇴 후 진짜 부유함은 돈을 잘 모은 사람이 아니라 돈을 잘 다스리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다.